비가 와요. 산책하러 나왔는데 비가 와서 <laughs> 돌아가고 있습니다.
이렇게 비가 일기예보가 이렇게 잘 맞다.
응. 여기서 영입을 시도해야겠다. 이렇게 된 게. 준아, 이제 앞으로 <laughs> 나랑 같이 찍으면 어때? 어? 찍으면 주제에 따라
그거에 따라 틀려. 어.
계약을 잘 하면 되지. 얼굴은 나오는 거 괜찮으세요? 음, 상태가 괜찮을 때만.
상태가 괜찮은데 막.
<laughs> 매우 주관적이잖아.
어, 어. 내 마음이란 얘기지.
어떤 주제에 나오는 게 괜찮아?
응, 응. 지금 섣불리 말했으면 디테일한 설명과 음, 그런 것이 있으면 가능하고.
<laughs> 응. 미리 기획서까지 작성해서 이런 기획으로 할 겁니다, 이렇게 할 때만 찍는 거야?
응, 응, 응.
아, 지금은 찍어도 돼?
아니, 아니.
<laughs> 그래도 어, 굉장히 긍정적으로 <laughs> 긍정적인 방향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아예 안 된다 그럴 줄 알았는데 주제와 뭐 여러 가지 기획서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그때그때 건별로 이제 계약하는 거야, 그러면?
이걸 깜빡일 거야. <laughs> 케바케.
<laughs> 알았어. 우산 좀 높게 잡아주면 안 돼?
어.
<laughs> 계속 수그리고 있어. 알았어. 얘기한 적 있었나? 서울 여행? 어때? 서울의 가볼 만한 곳. 가본다. <laughs> 자, 여기 <laughs> 여기에 사인해. 잘 읽어보시고. 정식 계약은 아니고 정확한 건 또 나와야 되는 거고.
이름 써요?
네,
여기 사인해요?
사인 됐어. 성공.